입소문이 잘 나가지고요.
저 적건 주지 마세요.
네.
네.
아, 정말 음식도 맛있고, 아, 좋았어요.
네, 맛있고 싸다고 시내까지 소문 다 나가지고 뿌듯했어요.
네, 싸고. <laughs> 네. 저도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그 이제 불타서 매운탕 보면 거기 이렇게 물이 있고 그 건너가 좋잖아요, 그죠?
네네네.
근데 그쪽으로 이제 좀 데크길을 내서 맞은편으로 이렇게.
음, 그래도 좋고요. 아우, 연천군은 너무 저 철원이나 파주 같은 데가 뭐 하루가 다르게 막 발전되는 거 보면 아, 속이 상해요.
<laughs>
그때 같은데 유엔 참전 뭐 그거 갔을 때 참 난 그때 아,
예. 국회 국회 갔을 때.
아,
나 무지하게 요즘 홍보하고 있습니다.
음. 응.
다니는 사람마다 그거 홍보해요. 아, 연천군 내년에 이렇게 해서 연천군을 아, 발전시키다 군수님이 굉장히 노력하고 계시더라고 제가 많이 얘기하거든요.
네. <laughs> 지난주에도 이제 유엔에서 그 이유 유럽 연합 대사 거기 이제 가족들 포함해서 칠 개국 대사들, 그다음에 주한 외신 기자 한 육십여 명이 오셨어요.
네.
유엔 화장장 보고 태풍 전망대 올라가 보고.
네.
근데 그분들 아, 최고래요.
음.
그렇게 전망대 올라가서 바로 밑에 임진강이잖아요.
그렇죠.
반은 북한이고 저쪽 오장동 농장이 보이니까 너무들 그냥 그 신기하고,
네.
음.
아, 그래서 이 가속화 시켜서요. 내년에 유엔사 끌어들이고 정부 끌어들여서 좀 그 사업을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보다 정부 사업을 좀 할 수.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다 오셔서 어, 그러니까 외부인들이 어, 놀란 거예요. 야, 연천군민들이 이렇게 의지가 강하고 이렇게 열정이 있으시다, 관심 많으시고. 근데 그걸 이제 보는 겁니다. 유엔사나 이제 거기 관계자들이. 그래서 아주 이구동성으로 연천군 편에 섰어요, 그분들이.
음.
네, 연천군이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지속적으로 한 것 같은.
자원봉사센터에서 연말에 이제 오십 시간 이상 되면 저기 주차권을 주는데 저기 시장 있는데 이렇게 주차장을 만들었잖아요.
네.
카드 아니면 안 되잖아. 그
네, 카드
네.
주차권을 쓸
안 돼.
맞아요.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더라고요.
아, 그
번씩 그냥 후진했다더라고.
음. 그냥 차가 커갖고 불편하셨겠다.
응, 그러니까.
운전 안 했는데 아주.
정말 철원을 능가할 수 있는 그런 그 명품 코스 이거를 찾아야 되거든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야, 거기는 가봐야 돼. 참 이렇게 감탄사 나올 정도로 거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성 둘레길 한번 하자고 제가 건의드렸잖아요.
그래서
성 둘레길. 우리 연천이 성이 엄청 많잖아요.
아, 아, 성둘레길.
성 둘레길. 예, 예.
예.
그 둘레길 쭉 따라서 하면 학생들이, 대학생들하고 중고등학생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이제 음,
전쟁 때 그 성들을 엄청 많이 쌓아놨잖아요. 그 연결해서 그 걷는 길을 해놓으면은 참 그래갖고 홍보가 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예.
거기도 좋고 저는 내산이요.
예.
지금 그전에 유격장 했던 데인가?
네네네.
거기도 참 이렇게 보면 아까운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우, 이, 왜 이런 좋은 자리를 왜 여기를 개발을 못할까 하는 안타까운 생각을 몇 번 했거든요.
사실. 근데 이게 욕심이지만 어머, 연천군이 너무 놀, 잠자고 있다는 생각이 너무 들어 안타까워요.
근데 먹거리도 문제예요.
제가 아, 네, 뭐 아니 이제 그러면 먹거리는 자동으로 조금씩 이제 돼요.
사람들 많이 와도 우리 아니 거기 우리 그 길 장남면서 숭의정까지 그 걷는 길이잖아요.
예.
거기가 자전거 길 걷는 길인데 먹을 데가 없어서 걷고 가서 파주 가서 다 사 먹고 들어와요.
군인이 당연히 우리는 군인이 여기서 주둔하고 여기서 지켜주니까 우리는 탱크가 지나가고 놀래도 유상이 돼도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불만 안 하고 살았잖아요.
불만을 안 했죠. <laughs>
근데 아니 양평 같은데 서울서 수돗물세 몇 프로 줘갖고 뭐, 뭐 하잖아요. 우리도 뭔가 우리도 그걸 받아내야 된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와요. 왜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우리도 그래갖고 동두천 주는 거죠.
<laughs> 예.
되는지.
근데 거기서 받아야 되지 않아요?
받아요.
받, 받아요?
아니 그런 건 좀 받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군인들한테 우리는 받아내야 된다고요.
받아요.
군인이 너무 많이 우리, 우리 연천군 사람들을 이사가게 만들었잖아요. 서울로. 직장이 없고 뭐를 이, 이 층 건물도 옛날에는 못 짓게 하고 막 얼마나 그, 그런 보상을 우리는 받는 차원에서 진짜 군인 부대에다가 뭐를 달락을 해야 된다고요.
맞아요.
좀. 아니 이렇게 하면 우리 주민이 들고 일어나.
저희가 이제 주장하는 게 칠십 년 동안 안보 부담을 했지 않느냐.
네.
그럼 이 훈련장 때문에 인근 지역에 건물 하나 짓지도 못하고
네.
그럼요.
피해를 보고 이 부대 부대 때문에 다 뭐 소음 먼지 내고 우리 인구가 줄고 일자리가 없는데 이제 이 그렇게 썼던 부대가 없어지면 이것은 연천군이 필요하다 그러면
그러니까. 줘야지.
줘야 되는데.
그냥, 예, 그냥 하거나 어떤 뭐 특혜를 줘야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럼 그거를 우리
근데,
피했으니까 보기 싫더라고.
주민이 가만히 있지 않아야 된다고요.
예, 근데 전혀 뭐 혜택 없이 그냥 원칙대로 뭐 다, 어, 뭐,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절차를 밟아 가서 금년 십이월 초쯤에 한번 중앙정부를 상대로 대규모 집회를 한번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주민이 들고 일어나서. 응. 어우, 막 가슴이
네.
농번기 다 끝난 다음에
뛰네. 가슴이 뛰어.
네.
지역에 있는 우리 상징적인 게 트랙터하고 경운기 아니에요.
네.
응.
이천 대를 동원하는 거예요.
어, 맞아.
그래서 천 대는 삼 번 국도로,
어우,
음.
일로에서 동두천으로 해가지고 광화문으로 들어가고, 반은 백학 미산왕진 장남은 자유로로 해서, 예, 정화, 저 광화문으로 딱 만나는 거예요.
네. 자유로로 해서.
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럼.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물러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군수님 뒤에 팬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연천 국민이 더 이상 이렇게 주름지게 살 수 없다. 이제 저 주름졌던 이 주름을 이제 펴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 저, 근데 저는 그지 군수가 바뀌었다.
때는 그렇게 네. 어, 잘하셨어.
난, 난 모른다. 저는 난 막으면 안 된다 무조건.
어.
왜? 이래 이렇게 때문에 막으면 안 된다. 군부대 땅 비어지는 게 한 이백만 평 돼요. 많아요. 근데 저희는 그걸 잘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뭐 예산을 가지고 뭐 할 수, 하기가 한계니까 투자자를 끌어들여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뭐 기업인이라든지 특히 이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이제 대학교. 대학교가 여기 이제 분교나 이제 캠퍼스가 만들기는 어려워요. 학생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연수원, 대학 연수원 이런 거를 이제 유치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음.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유엔 그과 관련해서 그래서 우리 국제화, 국제도시로 연천이, 예, 좀 가는 게, 그래야 인근 지자체와 경쟁에서 저희가 한 번에 뛰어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음 달에 뭐 유명 연예인이 뭐 온다고 신교대 그 십육 개 방송국에서 잘 온, 온대요.
네. 오.
그리고 뭐 외국에서 팬들이 워낙 많으니까 몇천 명 온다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뭐 이렇게 연천군 홍보 따로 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방송국 세계적으로 와- 왔을 때 무슨 막 연천군 홍보물에도 거기다 이렇게 부착시켜갖고 한번 이렇게 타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죠.
<laughs> 예.
지금 비티에스 그 멤버가 일곱 명이잖아요.
음, 예.
다 온대요. 거기 이제 진이라는 애가 이제 입도해라는데 이제 다 온대요.
그러니까. 예, 예,
근데 거기 보면 이제 팬클럽 아미라고 이제 국제적인 팬클럽 아니에요.
예.
거기 뭐 해가지고 지금 그렇지 않으면 오늘 우리 안전총괄과에서 사단에 가서 지금 안전 문제 때문에 <laughs> 회의하고
아,
그러시구나.
왔어요.
아, 그렇죠.
우리 좀 지역을 알려야 되고, 예, 그러니까 이 행사를 저 신교대에서 하지 말고 종합운동장으로 난 끌으려고.
예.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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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그럼 진짜 좋죠.
종합운동장.
그 저기 그 팬들을 어떻게 하시려고요? <laughs> 운동장에서 하면.
사병들은 운동장에 있고 팬들은 전부 그 저 관중석,
예. 어, 아,
안치.
관중석이 꽉 채우려고요.
관중석에. 어. 그러니까 애들이 워낙에 많이 모일 것 같으니까 이게 안전사고가 날까 봐.
그러면 아니고
근데 그 전날부터 아마 텐트 치고 애들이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운동장 넓고.
<laughs> 제가 이제 사단장님하고 이제 긴밀히 협의해서 아주 우리 지역 홍보도 하고, 예, 그냥 좀 경제도 그냥 전국 시장 경제도 활성화시키고 단
예. 예. 기회, 기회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요.
하루라도, 그죠?
기회. 예, 그럼요.
기회 되지.
전날부터 올 거란 말이에요, 애들이 이제.
전날부터
그렇죠.
예.
운동장이 훨씬 낫지.